안녕하세요. 방송인 진양혜입니다. 역세권 아파트가 좋은 건 다들 알고 계시죠? 하지만 역세권 아파트라 해도 다 같은 역세권이 아니더군요. 화성시청역에서 아파트까지 도보로 딱 1분 걸리는 역세권 중에서도 슈퍼 역세권 아파트, 화성시청역 서희스타힐스 아파트야말로 역세권 아파트라 말할 수 있겠죠? 저 진양혜와 함께 화성시청역 서희스타힐스 2블럭 조합원 모집 현장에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29일 만에 1블럭 조합원 모집을 완료했다고 들었습니다. 그 인기의 비결이 뭘까요?
네, 화성시청역 서희스타힐스는 3,000여 세대 대단지와 화성시 어디에도 없던 400m 초대형 중앙공원, 그리고 무엇보다 화성시청역에서 도보 1분 거리라는 1분 역세권이 가장 결정적이었습니다.
역시 1분 역세권이어야 진정한 역세권 아파트겠죠?
또한 단지 내 초등학교와 대형 유치원의 교육시설, 그리고 500만 원대 반값 아파트라는 저렴한 가격도 1블럭 조기 마감에 크게 영향을 끼친 것 같습니다.
현재 2블럭 조합원 모집 중이라고 들었는데요. 이렇게 인기가 좋으니 서둘러야겠어요.
네, 2블럭도 모집이 거의 마무리됐고 벌써 3블럭 문의가 쇄도할 정도로 인기가 높습니다. 지금 주택홍보관에 서둘러 오시면 선착순 동호수를 배정해드립니다.
화성시청역에서 도보 1분 거리, 역세권 중에서도 역세권, 합리적인 가격으로 마련할 수 있는 슈퍼 프리미엄 아파트, 화성시청역 서희스타힐스의 주인이 되세요. 화성시청역 서희스타힐스, 지금 빨리 서두르세요. 문의전화 1599-4282.